예, 마지막 노래 엄지척 노래 아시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삼 년 전에 선거 제 선거 로고송이었습니다. <laughs> 감회가 새롭네요. 예, 우리가 미래인재 기르기 협력단, 오늘 여기에 정말 봉사 전문가들이 오셨는데 먼저 감사 말씀부터 드립니다. 이 미래인재 기르기, 우리 교육은 사실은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. 그래서 교육에는 아낌없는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교육인데, 안타까운 것은 학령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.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이 이만 명 조금 넘는데 지난해 태어난 아이는 만 이천 명입니다. 경북에서. 그래서 참 앞으로 보통 문제가 아니고 우리 아이들 있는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온 정성을 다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난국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, 교육청에서도 많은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. 어디 가서 행사에 인사말을 하다 보면 이철수 지사님 정말 열심히 뛰고 변화를 추구하는데 한 해 젊은 사람이 이만 명이 수도권으로 갑니다. 그런 얘기를 해요. 참 침울합니다. 저는 다음에 올라가서 경북교육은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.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아시다시피 젊은 사람이 떠나고 지방대학이 벚꽃 피는 순서대로 문을 닫아야 될 그런 실정입니다. 지방의 유수한 국립대학들이 지금 미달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경북교육에서도 고등학교 입시가 있는데 일반 고등학교는 경북 도내에서 모집을 해야 됩니다. 자사고 두 개 있는 곳과 자율학교 몇 개, 특성화 고등학교는 전국 모집이 가능한 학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타시도로 가기도 하고 타시도에서 경북에 오기도 합니다. 경북에서 나가는 학생이 많겠습니까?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들어오는 학생이 많겠습니까? 이 뭐 둘 중에 하나인데. 예. 원래 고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 이만 천 명 중에 타시도 중학교 졸업하고 경북의 고등학교에 온 학생이 천사백육십일 명, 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코로나 시기에 많이 왔죠. 그래도 나간 학생은 삼백이십육 명입니다. <laughs> 경북교육 살아있다는 거, 이 한마디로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아이들이 떠나느냐, 우리 젊은 사람들 일자리 때문에 떠나잖아요. 그죠? 저는 학교를 맛집에 비유합니다. 맛집으로 소문나면 교통이 좀 불편해도 찾아올 것이다. 가잖아요. 그죠? 줄 서서 먹잖아요. 학교도 마찬가지로 교육, 교육 과정이 좋고 열심히 가르치면 찾아온다. 칠곡에 있는 우리 초등학교는 대구의 학부모님들이 자비로 버스를 맞춰가지고 학교 다닙니다. 다부초등학교 전교생 팔십사 명 중에 팔십 명이 대구 학생입니다. 지금 천사백육십일 명이 이 코로나 시, 시기에 와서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숙사 학생들 때문에, 전국에서 오는 학생들 때문에 코로나 위기에 더 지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. 찾아가는 피씨알 검사를 지금 전국 모집 학교에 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이래 학생들이 오느냐? 많이 오니까 타시도에서는 지금 장학사까지 학교에 파견해가 타시도 못 가도록 하고 일 차 떨어지면 다시는 자기 도에 못 온다 이런 얘기도 하는 데도 있다고 합니다. 또 그만큼 우리는 더 노력해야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소중한 인재들, 이제는 학교 안에 선생님만 선생님이 아니고 마을 주민, 도민도 다 선생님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 키워야 되겠다. 밖에 아이들 더 많이 들어가 경북 교육청 예산가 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<laughs> 간혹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교육 우리 예산은 내국세의 이십 점 칠구 퍼센트를 받는데 그걸 받아서 십칠 개 시도에 나눕니다. 학생 수, 학급수, 학교 수에 따라서 나누기 때문에 오는 학생은 자기 교육비 다 가져옵니다. 그래 많이 올수록 좋은 거죠. 거기다가 기숙사 생활 아침, 저녁, 점심 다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농산물도 팔리고 또 이 학생들이 여기에 취업을 하면 경북 사람 되는 거잖아요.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취업해서 경북 사람 된 사람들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인재를 참 제대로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절실한 시기고, 교육도 치열한 경쟁의 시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, 어, 이 학령 인구가 줄어들게 되면 저, 어, 모든 시도들이 다 걱정을 하고 있는데, 저는 생각에 특성화고등학교를 더 키우겠다는 생각입니다. 봉화의 그 춘향, 봉화 상고 옛날에 했습니다. 기업체도 없고 회사도 없는데 상고가 됩니까? 인터넷 고등학교 했다가도 역시 매력이 없습니다. 딴 데 다 하니까. 지금은 한국 펫 고등학교로 바꾸었습니다. 반려동물. 전교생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 아이들입니다. 십칠 개 시도의 전교생이 다 있습니다. 전국적인 학교죠. 입학 카트라인이 상위 사십 퍼센트입니다. 일반 고등학교 못 가가는 게 아니고, 뭐 지금 그거부터 해서 항공고등학교, 조리고등학교, 우리영어, 구미전자, 금호공고는 이건 원래 옛날부터 유명했고, 영천의 식품과학 마이스터 고등학교, 구십팔 퍼센트 취업에 연구원으로 다 갑니다. 인기 안 좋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는 좀 교육도 특화된 그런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, 에, 우리 학교 선생님들 노력만 가지고 안 되니까 지역에 유능하신 분들, 어, 모시기 위해서 어, 이런, 어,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 앞장서 도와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교육감님, 오늘 저 교육 전문가 분들이 모이셨는데 교육감님께서도 기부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신앙송 기부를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 예.